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무서워 손에 땀났어. 어. 무서워. 괜찮아. 어나이 무서워 엄마 미끄러. 무서워. 아, 어. 미끄러 무서워. 아 내가 도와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너 아, 무서워. 무 오! 오! 오, 무서웠다. 아, 오, 와, 여러분. 이거 보여드리려고 저 열심히 올라왔어요. 오! 올라오니까 또 진짜 멋있어, 근데. 아, 무서웠다. 너무 미끄러워. 미끄럽지 않으면 내가 잘 올라오는데. 이돌 이런 거나 무섭다고. 와. 아, 근데 올라오니까 좋긴 좋네요, 여러분. 와, 진짜 멋있습니다. 와, 와.. 누가 드론 촬영하네? 와.. 네. 음, 와. 와. 여러분 이곳은 키르기스스탄 페어리테일 캐년 스카즈카입니다 저는 어니입니다 후우 <laughs> 멋있다 어, 조심 뒷걸음 좀 조심 또 이렇게 말릴 일인 일이... 그나저나 어떻게 내려가지? <laughs> 아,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야 되나? <laughs> 어이, 그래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신기방기, 내가 이런 데에 있다는 게 신기해. 지금 이제 <laughs> 개미 지옥이에요. 못 빠져나가요. <laughs> 진짜 개미지옥이요, 개미지옥. 나갈 수가 없어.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달라. 응. 저기 올라가서 사진 한번 찍을까? 그래 <laughs> 어. 그 사이에 있으면 멋있을 것 같지 않아? 어. 이런데 또 내가 지나치기가 어렵지. 멋있다고. 응. 타란. 뭐 이렇게 올라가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기다려 봐. 가 있는 한 사람. <laughs> 오 멋지잖아. 여기 뭐 이거 유르트가 있지? 여기서 숙박도 하나? 오 잠깐 앉아보겠습니다. 유르트 체험 못 해본 <laughs> 유튜버의 하늘 여기서. <laughs> 아 유르트에서 잠은 못 잡았지만 유르트 앞에 앉아는 봤다. <laughs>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아. <laughs> 열리라는 일인 여러분 저또뭐할 거게요? 유르트 앞에서 보드카 한 모금 특한 쥐카... 캐년 캐니언... 끝 스카지카 캐년 캐니언... 끝 그래도 그 슬로트스 Are you okay? No. no. Thank you very much. Hello. Hello. Actually, I'm a YouTuber. Can I take a video? Oh, thank you. Yeah. Thank you very much. 미안해. Hello. 너무 힘들었는데. Thank you so much. 와, 힘들었는데 살았다. 그지? 와, 도 탔다. Hello. 너무 예쁘게 생겼어. 살았다. How long uh, are you here? Uh, Today you is 7th day. Okay. Yes, yes. From Kazakhstan. Uh -huh. Kazakhstan Almaty. Uh -huh. And after Bishkek. Yes! <laughs> Have you ever been to Balakchi before? Uh, when we drove from Bishkek to the uh, so nor north, uh, north? north uh, side uh, yeah, uh, of yeah, the Yeah, lake, yeah, yeah. Uh, we we yeah. went through Balakchi. Oh, really? But it was. Uh, didn't see. Just the, <laughs> uh, the, yeah. <coughs> the road. Uh -huh. and, uh, <laughs> yeah, yes, yes. Thank you. thank you, where oh, I'm thank you. going right special. now? Hmm? Uh, where are you going right now? We are going to Katisai. Okay, yeah. we drive to the same dir direction. Really? So, yeah. Really? Yes. Really? Are you okay? Yes. Really? <laughs> yes. yes. Mm, we, you, you don't <coughs> eat <be> okay. No, <laughs> okay. We plan to um, to go to the Canyon Mars. Canyon. It's it's close to Kajisai. Oh, but really? My, my name is Olga. Olga. And Inna. Inna. Nice to meet you guys. And you. <laughs> my name is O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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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Yeah. He's and He's my husband. <laughs> Thank you so much. <laughs> <laughs> Thank you. <laughs> is so hard, so much. Outside so hot, so much. so sorry. so sorry. so 핫초콜릿에 대어요정 핫초콜릿 마시고 싶었는데 핫초콜릿은 왜안와 핫초콜릿 마시고 싶어요 요 초콜릿 하나에 행복해하는 아이들은 역시 단걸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요 안 누웠어? 괜찮아? 두분 덕분에 너무나 빨리 왔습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nice to meet you guys! <laughs> if you visit Korea, call me! <laughs> Thank you very much! Bye bye! <laughs> Thank you so much! <laughs> bye bye! bye, -bye. bye, -bye. bye, -bye. Oh, oh my gosh! My umbrella! <laughs> Thank you! 이 마을 중심과 초입에 잘 이르는 것 같습니다. 여기 또 멋있죠? 스카즈카 캐년을 배경으로 둔 마을 같아요. 어, 스카즈카 캐년을 배경으로 했다. 이 마을은 또 맞아 오도바이, 완전 매드맥스지. 여기서 타면... 와, 어, 여기 집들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게 지어놨는데요. 집을... 우와, 예쁘지 아니한가요? 오또 이뻐 저 멀리서부터 나를 노려보고 있는 저 양. 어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여기 뭐 망도 없어 얘네 안 도망가나? 너무 귀여운데. <laughs> 여기는 벚꽃 천국이에요. 와 벚꽃 냄새. 와 눈이 이렇게 말도 막 풀어놓고 양도 풀어놓고 동물들이 거리에 막 사람이랑 같이 돌아다닙니다. 말들이 뭐 없어 뭐 고삐도 없고 뭐 묶여있지도 않고 뭐 <laughs> 아무데나 이렇게 주인이 있는 거겠지? 어, 어 간다 간다 어머머. 간다 어머 어머 고 간다 어머어머 어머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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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어머 <laughs> 니네가 날 무서워서 도망가고 있 거구나 지금 그지나 무서워서 도망가 I love 가지사이 예에. 따라다, 따라다라단. 오. 여러분, 그리고 여기 ATM 있어요. 수수로는 150솜 나오는데, 예, 그래도 한 300솜보단 낫잖아. 아, 말 들어온 김에 또 여기 모스크가 있네요. 이런 거또 찍고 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해가 저기 있네? 오늘 해지는 거 제대로 보려면 좀 빨리 가야 되는데. 우와. 오, 귀여워요, 나름. 어, 들어갈 수 있나? 와 귀엽다. 어, 태양이 진짜 뜨겁습니다. 완전 깜냉이가 돼서 갈것 같아요. 예쁩니다. 여러분, 여기는 카지사입니다 말들이다. 귀가 하는데또 우리 경계에 말들이. 우리만 보면 저래. 쟤네 웃겨. 외부인인지 아는 건가? 신기해. 우리만 보면 저래, 쟤네. 근데 너무 불쌍한 거 아니야? 한 곳에 가만히. 너안 심심해? 아까부터 계속 여기 있어. 응. 아니 머리를 완전 묶어놨네. 그치지못 움직이게. 불쌍한데. 응. 응? 응. 아이 집에 가는 뷰가 또어마메이징입니다 어떡하니? 너무 멋있잖아. 와. 석양을 보여드리러 오늘도 나왔습니다 어, 시간 맞춰 오느라고 엄청 달려왔네 우와, 너무 예쁘잖아요 오늘도 이렇게 키르기스스탄에서의 하루가 지나갑니다 아, 오늘 하루도 여행 잘했다 이 호수에 비친 태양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아 진짜 예쁘다 우와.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다리 위에서 석양을 보여드리려고 엄청 올라왔어요. 어제 여기 커플이 점령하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여기를 내가 사수해서 이 자리에서 보여드린다. 이 자리에서 보는 게 저기 설산도 보이고 너무 예뻐서 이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와 너무 예뻐 와. 와 너무 신비하지 않나요 이 호수 와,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와 오늘 석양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쁜 자리에서 싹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이 석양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여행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 너무 예쁘다. 네. 아, 모두 다 가족이라고, 다 패밀리. 아, 네. 굉장히 귀엽죠? 유르트입니다, 여러분. 되게 귀엽다. 음악. 어 보기만해도 추워. 분필자들은 다 저러는 걸까요?